국민의힘 수석대변인 최은석입니다. 오늘 논평 3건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김용 보석건입니다. 이제는 뇌물받은 김용까지 풀려납니다. 다음은 정진상, 이화영입니까? 대한민국을 면죄부 공화국으로 만들 작정입니까? 대법원이 19일 이재명 대통령의 최측근으로 알려진 김용 전 민주연구원 부원장의 보석 청구를 받아들였습니다. 참으로 개탄스럽습니다. 김 전 부원장은 2021년 민주당 대선 예비경선 과정에서 8억 4,700만 원을 받은 혐의로 구속 기소됐습니다. 또 성남시 의회 도시건설위원회 상임위원 시절 대장동 개발사업 관련 편의 제공 대가로 1억 9천만 원을 받은 혐의도 있습니다. 1심과 2심 모두 유죄가 선고되었고 징역 5년을 받고 법정 구속까지 됐던 인물입니다. 이런 중범죄자가 권력의 비호 속에 풀려난다는 국민적 분노가 치솟고 있습니다. 이대로라면 대한민국이 범죄자 천국으로 전락하는 것은 시간 문제라는 절망 섞인 우려가 확산되고 있습니다. 민주당 일각에서는 그간 김 전 부원장을 두고 성직자 같은 품성 운운하며 국민을 우롱하는 궤변을 늘어놓았습니다. 보석이 인용되자 사필 규정, 상식적 결정이라며 환영했고 심지어 정치검찰의 희생양이라는 무죄 서사까지 덧칠했습니다. 유죄 판결을 받은 자를 하루아침에 결백한 동지로 둔갑시키는 모습은 법치를 능멸하는 처사이자 국민 상식에 대한 정면 도전입니다. 조국, 윤미향 사면에 이어 김용 보석까지 정권 주변에서 이어지는 출구와 면죄부 행렬은 대한민국을 법치국가가 아니라 면죄부 공화국으로 추락시키고 있습니다. 권력자와 측근들이 하나둘 빠져나가는 동안 국민 앞에 남는 것은 정의와 정의의 붕괴와 사법 불신뿐입니다. 국민은 묻습니다. 다음은 누구 차례입니까? 정진상입니까? 이화영입니까? 송영길입니까? 죄 지은 자들이 마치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거리를 활보하는 나라, 이것이 과연 법치국가의 모습입니까? 사법부에도 경고합니다. 법은 만인에게 평등해야 합니다. 사법부가 권력의 눈치를 보며 줄줄이 면죄부를 내어준다면 무너지는 것은 개인의 양심이 아니라 대한민국 법치임을 명심해야 합니다. 이재명 정권이 국민을 우롱하고 법치를 능멸하는 이 오만함을 끝낼 수 있는 것은 오직 국민 여러분뿐입니다. 권력의 방패 뒤에 숨은 자들을 향해 국민의 준엄한 심판이 반드시 내려질 것입니다. 예, 이상입니다.
다음은 김여정의 개꿈 관련 논평입니다. 북한 김여정이 유치원생 이름 부르듯 리재명이라 외치며 대통령의 대북 구상을 마디마디 망상이고 개꿈이라 조롱했습니다. 대한민국 대통령이 김정은의 여동생에게 공개적으로 조롱당하는 전례 없는 굴욕이 벌어졌습니다. 이재명 정부의 일방적 대북 구애가 얼마나 현실감 없는 자기 위안에 불과했는지 적나라하게 드러났습니다. 광복절 경축사에서 북측 체제를 존중하고 흡수 통일을 추구하지 않겠다며 일방적 유화 제스처를 보내고 9.19 군사합의 복원까지 언급하며 접경지역 훈련 축소를 예고했건만 돌아온 것은 낯뜨거운 조롱과 차가운 면박뿐이었습니다. 북한의 적대적 두 국가로는 변함없고 김여정은 허망한 개꿈이라며 대한민국 대통령을 공개 조롱하고 있습니다. 참담한 결과는 이미 예견된 것이었습니다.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 정부 모두 북한의 일방적 선의를 베풀었지만 결과는 핵개발 고도화와 무력 도발이었습니다. 여전히 과거의 실패한 틀에 매몰되어 홀로 춤추고 있는 이재명 정부의 모습은 가히 무능의 극치입니다. 대한민국을 가장 적대적 국가로 선언했는데도 일방적 구애를 계속하는 것은 국가 위신을 스스로 땅에 떨어뜨리는 굴욕적 조치일 뿐입니다. 이재명 정부 대북정책 시작하자 말자 파산입니다. 김여정의 개꿈 조롱이 이재명 정부 대북정책의 완전한 실패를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대통령 혼자만의 독단적 결정으로 국민들마저 굴욕감과 치욕감에 고통을 당해야 할 이유는 없습니다. 접경지역 훈련 축소는 안보 공백을 초래하고 일방적 양보는 도발의 빌미만 제공할 뿐입니다. 이제라도 환상을 버리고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에 멈춰있는 과거의 실패한 틀을 벗어나기 바랍니다. 확고한 억제력을 바탕으로 한 원칙 있는 대북 정책으로 전환하십시오. 더 이상 일방적 구애로 국가 위신을 떨어뜨리며 국민들께 굴욕감을 선사하는 일이 없도록 하기 바랍니다. 예, 다음은 노란봉투법 관련 논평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경제계의 절박한 호소와 야당의 거센 반대에도 죄송합니다. 다시 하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경제계의 절박한 호소와 야당의 거센 반대마저 뿌리치고 끝내 노란봉투법 강행 처리를 고집하고 있습니다. 이재명 정권은 벽창호 정권이라는 것을 스스로 자임하고 있는 꼴입니다. 결국 여당은 대한민국 경제를 떠받치는 기업이 아니라 민주노총의 손을 들어준 것입니다.
대통령실도 아직 가보지 못했지만 가야 할 길이라며 기업과 국민이 던지는 절박한 경고조차 외면한 채 민노총의 입장만 앵무새처럼 되뇌이고 있습니다. 이 법이 시행되면 원청기업은 하청업체 노조와 하루가 멀다 하고 교섭 테이블에 불려 나와야 합니다. 해외 투자나 사업 구조조정처럼 기업의 미래를 좌우하는 전략적 의사결정까지 쟁의 대상이 되면서 기업은 미래를 준비하기는커녕 매일매일 발등의 불을 끄느라 허덕이게 될 것입니다. 경총, 대한상의 등 경제 6단체는 불법 파업에 대한 손해배상 제한을 받아들이면서 최소한 1년의 유예 기간만은 보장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기업 입장에서 보면 통큰 양보입니다. 그러나 민주당은 수정 불가를 외치며 강행만을 고집하고 있고 대통령실 역시 절차대로 가야 한다는 말만 되풀이하고 있습니다. 결국 경제계의 합리적 제안은 묵살되고 법안 속에는 민노총의 요구만 고스란히 담겼습니다. 경제 아마추어들이 권력을 잡으니 기업을 옥죄이고 민노총만 웃는 나라가 되고 있는 것입니다. 노란봉투법은 민노총이 설계한 청부입법입니다. 민주당이 정치적 채무를 갚기 위해 국가 경제와 미래 세대의 삶을 담보로 내놓은 무모한 입법입니다. 민노총 출신 인사를 장관에 앉힌 것만으로도 부족했습니까? 이제는 입법권마저 민노총에 내어주겠다는 겁니까? 이 법이 통과되면 우리 기업의 글로벌 경쟁력은 추락하고 국내 일자리는 줄어들며 국익은 심각하게 흔들릴 것입니다. 투자와 혁신은 사라지고 생산 현장은 갈등의 늪에 빠질 것입니다. 노사 상생은커녕 대한민국 경제 전체가 인질로 잡히게 됩니다. 우리는 분명히 말합니다. 노란봉투법은 미래 세대를 위해서라도 태어나지 말았어야 할 악법입니다. 민주당은 망국의 보훈입법, 청부입법을 당장 중단하고 지금이라도 국가 경제와 국민의 미래를 먼저 생각해야 합니다. 예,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